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효율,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지금 뭐 레전드 오브 이미르 망했다, 에? RF 가야 된다 하는 개씹소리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듭니다. 망한 게임이 접속자는 이렇게 많고 하는 사람은 엄청 많고, 예? 하다못해 bulta tv 나이트크로우 지금 방송 키면 한 시청자 한 20명 나올까요? 근데 이 레전드 오브 이미르 방송 키면 시청자 평균 160명에서 막 400명까지 나와요. 미쳤습니다. 갓게임이에요. 하다못해 파템을 한 개만 먹어도 4만원이야. 그것도 최하급 티어를 먹었을 때. 하지만 오늘 자고 일어났는데 1.5 티어 두 개를 먹었더라고. 예, 바로 거래소에 팔면 7,000 다이아. 심지어 강화했는데 성공해갖고 하나는 7,200 다이아 올려놨어. 그래가지고 거래소에 있는 거 다 팔리면 얼마야? 만 다이아. 20만원 벌었네. 자고 일어나서. 개꿀이에요. 개꿀입니다. 달달해요. 하루 20만원이야. 이렇게 한 달만 먹으면 600만원이야. 이 계정 무려 300도 안 되게 샀는데 말이죠. <laughs> 창조경제입니다. 미쳤어요. 심지어 이 사냥터 모든 사냥터에서 물약을 안 먹어요. 회피가 존나 높거든. 지금 세계수 3층도 물약을 안 먹고 사냥하고 있어요. 언제부터? 어제부터. 달달하다 이가 썩어요. 지금 수달 보세요. 이빨 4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 이빨 4개마저도 썩을까봐 걱정이에요. 아시겠어요? 자, 이미르 역주행 바로템 가보세요. 쌍정 계정 파는 사람 38명밖에 없어요. 하지만 구매자는 우리 길드만 해도 11명이야. 그럼 전 서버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 구매자 한 300명 있는데 판매자는 38명이라고. 구매자는 300명, 판매자는 38명이라고. 아시겠어요? 자, 42레벨부터 45레벨 폐사 구간도 체크했습니다. 3월 12일 기준 우리 누가 있죠? 빛석훈 PD 형님. 로스트아크에 빛강선이 있으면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는 빛석훈이 있습니다. 득템의 재미를 느끼게 해주겠다. 파템이 쏟아지고 강화도 재밌고. 자, 파템이 쏟아지는데도 불구하고 같이 보존이 돼요. 왜냐면 그만큼 질르니까 또 그게 또 이렇게 잘 맞물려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깨말 맛도 나고 쌀먹도 최고고. 그래서 이제 밑에 정리했어요. 45레벨 이하 쌍전술 매물 최하 가격과 최고 가격. 현재 45레벨 이하 쌍전설은 17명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270만원부터 760만원. 자, 45레벨 이상 쌍전설 매물 16명, 300만원부터 1600만원까지 팔고 있어요. 5명은 레벨을 기재 안 해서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밑에 쌍전 판매자 38명 중에 모든 클래스 가격 최하부터 최고로 정리했습니다. 스칼드 5명 판매하고 있어요. 왜냐? 이번에 3월 13일 패치 이후로 스칼드가 귀족 클래스가 됐습니다. 너무 좋아요. 사냥도 잘해. 쟁도 잘해. 예? 그냥 야무집니다. 광역 사냥도 잘해. 하다못해 스펙이 좀 낮아도 힐빨로 사냥이 또 가능해요. 미친 클래스죠. 스칼드가 현재 1tier입니다. 그 다음에 2tier가 워로드, 3tier 버서커, 4tier 볼바인데 자, 워로드 지금 몇 개죠? 5개 있습니다. 역시나 280만원부터 1600만원. 그 다음에 쌍전 버서커 매물 13개, 275만원부터 1600만원. 그 다음에 쌍전 볼바 매물 총 15개, 270만원부터 1500만원까지 있습니다. 우리 이미르가 망했다는 RF 알바들 딱 들어요. 바로템에 매물 없고 사는 사람은 300명이 밀려 있습니다. 파는 사람은 38명밖에 없어요. 하루에 파템 한 개만 먹어도 얼마? 4만원. 최하 티어가 4만원. 하지만 1.5 tier를 먹으면 하나에 얼마예요? 8만원. 1 티어 먹으면 하나에 얼마죠? 50만원입니다. 자, 그것도 농사 서버에서 1 티어 먹으면 50만원이지만 도시 서버에서 1 티어 먹으면 80만원이에요. 하나 먹으면. 하지만 이게 카기템이 생각보다 시스템 메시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나와요. 내가 못 먹어서 그렇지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쌍전은 물약 없이 24시간 모든 사냥터에서 사냥이 다 돌아갑니다. 왜냐? 이 회피학 교수가 모든 사냥터 회피컷을 다 알아버렸거든. 그 영상은 바로 전에 올려놨으니까 한 번씩 보시면 되고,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니프레임 바르 서버 쌍전 계정 좀 팔아주세요. 구매자 11명 대기 중입니다. 니프레임 지금 현재 쌍전 계정 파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없습니다. <laughs> 구매자 11명. 자, 아시겠죠? 이미르 망했다는 사람들 딱 들으세요. 지금 상태가 이래요. 이미르 개 역주행 중이고 불타TV가 생각했을 때 아직도 저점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감사합니다.